앞으로 뛰어, 앞으로.
빨리 돌아 한 바퀴 돌겠다. 시티크래. 아니, 동영상이에요.
아, 사진 좀 찍어주세요.
네. 사실 이따가
어, 추워요. 안 춥진 않아요.
오늘은 바람이 안 차네.
됐어, 스톱, 스톱.
그래서 <laughs>
야! 앵그리버드.
앙그리
어, 거기서.
아,
그렇지.
앵그리버드가 우리 선물하기로 했거든.
나이야. 아, 안아줘. 하나, 둘, 셋.
여행을 때 잘못하는 아이 <laughs> 말한 대로 앵그리버드 그러면
그래. 앙그리 버드 너무 좋아해요.
가자.
가자, 돌자.
가자.
뛰어가자.
나야.
중국말도 조심해요.
예.
샤오씨.
<laughs> 샤오씨 그러는 것 같다. 이름 부르는 것 같다.
샤오씨. 팡, 팡용, 팡용.
샤오씨.
팡팡.
음.
중국어는 약간 한국어
사실 중국어하고 한국어 음, 마, 공통 공, 어, 많이 비슷해요.
비슷해요.
예, 많이 비슷해요.
음.
저는 여기 샀어요.
야, 이제 그대로 나를 비추면 된다.
아, 그 하나도 없어요.
예?
어? 뭐 하는 거야? 동영상 찍는 거야?
응? 동영상이야. 그리고 따라다녀. 빨리 따라다녀.
아, 찍히고 싶으셔서.
야, 앞.
어?
카메라가 앞으로 가야지. 뒤로 가는 게 카메라가 아니니?
브이제이가 잘해야지.
그럼 네가 앞으로 가라 그러면.
달려야지.
자, 물 줘. 자, 물 내가 들어줄게.
<laughs>
어,
그렇게 돌리는 게 어디냐? 사람을 대고 이렇게 돌아야지.
아, 이게 돌아. 야.
비디오 카메라 있으면 돼.
전문 뭐, 브이제이야?
好了，我帮他弄东西。
아, 어, 오케이.
왜 이렇게 흩어져?
한국을 다 들어가야 되나? 어색하잖아. 자연스러워야지.
따뜻하다.
나 오늘 이거 사, 오늘 산 거 아니야?
맞아.
어,
야,
여섯 시 반.
여섯 시 반?
꺼라 이제.
어떻게 꺼?
아니, 그 왼쪽 빨간 거.
이 성벽은 너무 높아서.